Baby boom shakalaka boom shakalaka
Fantastic baby.
Fantastic baby. 너무 즐거워요. 약간 벌써부터 약간 무대 뛰고 나서 땀이 흐르는 이 느낌 뭐지?
왜요?
엔딩 포즈.
엔딩 멋진 포즈.
아니 미친 거 아니야?
아니 엔딩 포즈는 한 번씩 해야 된다고.
지쳐야 된다고.
눈이 떨망떨망 하시네요.
원래 그렇게 떠야 돼요.
즐겁잖아요. 그러면 우리 다음 곡 하고 나서 우리 다 같이 엔딩 포즈 하자.
그래?
오케이.
아, 근데 엔딩 포즈 할 만한 건 좀 많긴 해 이제.
많긴 해, 맞아.
엔딩 포즈 할 만한 거 많긴 해.
그럼 다 하자.
전부 다 하긴 좀 애매하긴 해.
아, 애매해? 아, 애매해?
몇 곡을 생각해야 되는 거야 대체?
할래말래 할래말래.
할래말래, 할래말래.
야, 둘이 공명하는 거 싫어하냐?
아, 진짜.
근데
오케이. 우아하게.
하게.
고맙다, 얘들아. 너네 사랑한다.
못하겠어요.
아, 뭐예요?
<laughs> 아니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시작 포즈를 너무 갸륵하게 잡아버려가지고 <laughs> 3초 만에 무너졌어.
아, 저 무서워요. 아, 저 순간 제 모습 보고 순간 너무 무서워서 <laughs> 멈췄어요.
아, 재밌다.
진짜 개 재밌당. <laughs> 갑시다.
좋아요.
네, 잠시만. 아, 여우보기 부르기 전에 텐션을 너무 높여놨다. 미안하다.
아니, 괜찮아. 근데 우리는 어떤 노래를 해도 사이가 좋으니까 텐션이 높고 그리고
틀어주세요.
네.
네.
<laughs> 저 타이밍 미친.
아, 입 너무 잘하잖아.
벌써 눈물이 날 것 같잖아요.
그니까 시작부터 울어버리잖아.
빨리 틀어주세요.
네.
알겠습니다.
부키야.
<laughs> 부키 왜 불러요? 탔어요 혹시?
부키. 아.
모르겠어. 사무라이 하트 들고 왔습니다.
사무라이 하트.
쌈무요?
쌈무씨
안녕하세요.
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?
안녕하세요.
사무라이야 또.
저 쌈무
사무.
사무라이 하트.
아니거든요.
사무라이 사무라이.
사무라이 です.
사무라이 사무라이.
사무.
아니라고! 진짜 공식 쌈무 되겠네. 진짜 어떡하지?
공식 쌈무잖아요.
이미애잖아요.
언제요?
왜 아닌 척 하세요?
아니 갑자기 이어서 아니래?
언제부터요? 아니 공식은 아니었지. 아니 쌈무그린 아 맞긴 한데.
응?
어쩌라고 명랑젓.
난 명란핑크 맞아.
명랑 핑크.
<laughs> 왜 인정하는 거야?
나는 명란핑크고 너는 쌈무그린이야.
예쁘다.
그럼 얘 뭐야? 라벤더? 아니 너무 예쁜데?
오, 예쁘다. 라벤더.
어 싫어! 딴 거 해!
아 근데 나 머리 그 부키 머리 색깔이랑 똑같은 음료수 알고 있는데 지금 없어졌는데.
나 알아, 나 알아, 나 알아!
뭔데?
뭐?
빙그레 오디맛 우유.
맞아! 정답! 정답!
예?
예?
내가 그거 진짜 좋아하거든.
여기서 오늘 기회를 빌어 그것까지 정할까요? 파워레인저 마냥 무슨 퍼플, 무슨
뭐요? 아 오디퍼플
아.
화이트,
하시죠.
아니, 오디 퍼플이 나을 것 같아요. 그거 아니면 저 아온이 될 것 같아가지고 오디 퍼플로 정하도록
예?
아오니 되셨어요?
하겠습니다.
아오니가 보라색이긴 하지.
아니면 꽃갈 퍼플 어떤?
꼭, 이? 더 이상 색이 아니죠.
꽃갈 퍼플 뭐야? 그건
그냥
아니 근데 그냥
그냥 색깔이랑 연관
색깔이잖아.
그냥 머리
그냥
없잖아!
그냥 이 뿔 지금 굉장히 꽃갈콘처럼 생겨가지고.
머리통이잖아. <laughs> 그럼 리는 뭐지?
린?
아, 쿨한 블루.
예?
No.
네?
새치 white.
뭐예요?
오케이.
새치 화이트.
Good. Good. Let's go. 새치 화이트. 아니 너무 화이트도 아니고 새치
근데 새치라기에는 얘는 원래가 머리가, 아, 근데 넌 새치라도 티가 안 나겠다.
아니지, 원래가 약간 파란색인데 이제 알고 보니까 <laughs> 새치가.
예?
근데 할매긴 해요.
아니요! 아, 저 원래
사실 정운종 할머니긴 한데.
예?
그런 거였어?
그래서였구나.
아, 그래서?
아니요?
아, 너 원래 머리 색깔이 흰색이 아니라 그 할머니여서 흰색 된 거였어?
아니요.
아,
아, 저 어려요? 저 굉장히 어립니다.
사실 71살인데 그냥 거꾸로
저 새치 없어요.
아, 근데 그럴 수 있지.
17살.
그럴 수
AN이
아,
있네.
17이라 했으니까 이미 71살인데 17살로 계속 살고 있을 수도 있지.
그치 그치.
예?
근데 만약 또 본인의 머리를 머시기 머시기 화이트가 아니라 쿨 블루라고 했어. 그러면 원래 본인 머리는 블루색이었다는 거 아니에요?
에? 아니,
그치. 그러면은 이제 지금은 새치가 자라서 그럼 새치 화이트 딱 맞네.
에이, 운종아.
<laughs> 복잘머니 오셨다.
그래 그래 그래. 반갑고.
언니, 오랜만이네요.
그래, 좋다.
예.
오랜만이에요.
<laughs> 어?
아.
뭐지? 나 머리가 아파 갑자기.
나 머리가 아파. 나 지금 나오면 안 돼.
여기 어디지?
노래 불러야 돼.
여기 어디지?
지켜야 돼. 우리 사무라이 하트 주룩 해야 돼.
지켜!
사무라이 하트 플라이.